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생한 보험의 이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일, 오 종 수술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어, 지금 현재 손해보험에서 일, 오 종 수술비 특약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예, 뭐 얼마 전까지는 엠지손해보험에서 일, 오 종 수술비가 빠져 있던 것이 한 가지 특징이자 아쉬운 점이었지만 현재는 들어와 있어서 이제 일, 오 종 수술비는 지금 손해보험에서는 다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 오 종 수술비라고 해서 다 퀄리티가 똑같은 거는 아닙니다. 특히 그 중에서 자, DB손해보험의 일, 오 종 수술비가 현 시점에서는 최강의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자, 그 이유를 우리가 오늘, 어, 분명하게 따져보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약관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같이 어, 왼쪽에는 어, K사를 대표로 해서 약관을 가져왔지만 어, 대부분의 회사가 거의 비슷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는 자, DB손해보험의 일, 오 종 수술비의 약관입니다. 자, 이 약관을 글씨가 많아서 그냥 보시면 머리가 많이 아프시겠지만 제가 콕 집어서 특징을 또는 차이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먼저 왼쪽에 있는 이 K사의 일, 오 종 수술비 약관을 볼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이 조의 신질병 일, 오 종 수술비는 같은 질병으로 두 종류 이상의 질병 수술을 받거나 같은 종류의 수술을 이 회 이상 받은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하여 그 수술 중 가장 높은 지급 금액에 해당하는 한 종류의 수술에 대해서만 신질병 일, 오 종 수술비를 지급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쉽게 얘기하면 한 질병에 대해서 수술을 뭐 한 번 받든 두 번 받든 세 번 받든 원인이 하나의 질병이라면 그거는 한 번만 지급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 빨간색 밑줄 친 부분 보면요. 자, 질병 수술을 받고 삼백육십오 일이 경과한 후 같은 질병으로 새로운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다른 질병으로 간주하고 제이 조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같은 질병으로 수술을 두 번 받든 세 번 받든 상관없이 한 번만 지급을 하는 건데, 다만 그 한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을 받아, 받고 나서 일 년 후에 똑같은 질병으로 수술을 받는다면 그거는 한 번 더 지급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이게 바로 대부분 회사의 일, 오 종 수술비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다른 질병의 원인에 대해서는 당연히 무한 반복 지급이 되지만 같은 질병일 경우에는 일 년 내로는 한 번밖에 지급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반면에 자, DB손해보험의 우리 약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위 일의 질병 일, 오 종 수술비는 동일한 질병을 직접적인 원인으로, 자, 여기 동그라미 쳐져 있습니다. 동시에. 자, 다시 뭐라고요? 동시에. 기억하셔야 돼요. 동시에 두 종류 이상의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그 수술 중 가장 높은 지급금액에 해당하는 한 종류의 수술에 대해서만 질병 일, 오 종 수술비를 지급합니다. 다만 동시에 두 종류 이상의 수술을 받은 경우라 하더라도 동일한 신체 부위가 아닌 경우로서 의학적으로 치료 목적이 다른 독립적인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각각의 질병 일, 오 종 수술비를 지급합니다. 자, 다시 말하면 DB손해보험은요, 동일한 질병을 원인으로 해서 동시에 두 종류 이상의 수술을 받게 되면 당연히 하나의 수술로 높은 금액으로 지급이 된다는 건데, 자, 근데 이 동시에라는 조건이 붙어 있는 게, 어, DB손해보험의 큰 장점입니다. 자, 살짝 위에 보면요. 자, DB손해보험의 질병 일, 오 종 수술비에는 매회 지급이라고 되어 있죠. 자, 동시에만 아니면 계속 나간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동일한 질병으로 내가 오늘 수술 받고 동일한 질병으로 내일 수술 받았어요. 그러면 두 번 받는 겁니다. 일주일 뒤에 또 받았어요. 세 번 받는 겁니다. 왜요? 동시에만 아니면 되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DB손해보험 일, 오 종 수술비의 첫 번째 가장 큰 장점은 매회 지급이 된다는 겁니다. 동일 질병이라 할지라도. 너무 괜찮죠? 자, 그럼 두 번째 내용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왼쪽에 보시면 회사는 제팔 차 한국표준질병 사안 분류에 따른 다음에 신질병 일, 오 종 수술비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은 보험금이 안 나갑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정신 및 행동장애, 뭐 여성 생식기관의 비염증성 장애로 인한 습관적 유산자, 여성 불임 및 인공수정과 관련된 합병증, 이런 거는 보상이 안 되는 거고요. 피보험자가 임신, 출산, 제왕절개를 포함한다 밑줄 쳐놨죠. 산후기도 수술한 경우, 자, 보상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왕절개 보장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된다는 거죠. 자, 선천기형 변형 및 염색체 이상, 비만 보상 안 되고요. 요실금, 치핵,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 뭐 치아우식증, 치아 및 치주질환 이런 것들은 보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건데, 쪽 보세요. 자, 디비손해보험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보세요. 정신 및 행동장애 똑같습니다. 여성 생식기의 비염증성 장애로 인한 습관성 유산 불임 및 인공수정 관련 합병증. 네, 여기까지는 내용이 동일해요. 보장에서 제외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피보험자가 임신, 출산, 산후기도 수술한 경우에 보장이 되지 않는 건데, 단 제왕절개 만출술은 보상합니다. 오, 자, 여기는 제왕절개가 보상에서 제외되지 않는 내용에 포함돼서 보상 안 된다는 건데, 디비손해는 제왕절개 만출술이 보상이 된대요. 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선천기형 변형 및 염색체 이상 보상 안 되고요. 비만 당연히 안 되고요. 어? 치아우식증 치과질환 안 되는데 왼쪽에 뭐라 나와 있었나요? 요실금, 치핵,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 보장 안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디비손해보험에서는요, 보장 안 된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요, 타사에서 보장하지 않는 제왕절개, 치핵, 요실금, 뭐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이 디비손해보험에서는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게 같은 일 호종이지만 같은 일 호종이 아니죠. 네, 디비손해보험의 일 호종은 매회 반복되고 매회 지급되고 이런 보상에서 제외되는 사항들도 보장이 되는 아주 퀄리티 높은 일 호종 수술비라는 것을 약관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디비손해보험 일 호종 수술비가 가장 좋은 이유는 첫 번째, 매회 지급이 가능하다. 같은 원인의 질병이라 할지라도 매회 지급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사실 디비손해보험의 일 호종 수술비 당연히 욕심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디비손해보험의 일 호종 수술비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설계안을 보면서 말씀을 잠깐 드리고 맞춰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게 바로 디비손해보험의 일, 오종 수술비 설계안입니다.
기준은 이십구 세를 기준했고요. 디비 아이러브 건강보험 상품을 이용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기본 계약으로는 상해 후유장해 백만 원만 넣으면 됩니다. 이십구 원. 네, 기본 계약은 최소로 잡힐 수 있고요. 납입 면제 당연히 가능하죠. 자, 질병 수술비 이십만 원 구성했습니다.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수술비죠. 당연히 매해 지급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설명드렸던 질병 일, 오 종 수술비를 구성했는데 일 종은 이십만 원, 이 종은 오십만 원, 삼 종은 이백만 원, 사 종은 천만 원, 오 종은 이천만 원을 최대 한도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뭐 오 종이나 사 종은 금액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유도리 있게 내가 원하는 만큼 설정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풀로, 예, 최대치 한도까지 넣어놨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일, 오 종만 설계가 가능할까요? 자, 질병수술비와 일, 오 종 수술비만 설계가 가능합니다. 가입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제가 전산에서 확인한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질병수술비와 일, 오 종 수술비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 오 종 수술비를 풀 담보로 가져가시면 삼만 천구백십칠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자, 정리, 자, 마무리 요약하겠습니다. 디비손해보험의 일, 오 종 수술비를 활용하는 방법은 첫 번째, 자, 일, 오 종 수술비만 따로 보완용으로 가입이 저렴하게 가능하다. 최소 보험료 이만 원부터 가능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타사와의 조합 설계도 진단비는 뭐 타사, 수술비는 디비, 이런 식으로 조합하신다면, 예, 또 최상의 하나의 완벽한 플랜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예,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문의사항 있거나 설계 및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생생한 보험티비로 카톡, 문자, 전화 언제든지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최상의 설계와 상담으로 여러분들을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드립니다.